아, 저기 이제 엄마 이제 계시니까 김밥하고 빵을 사주면서 이제 어머니 갖다 드리라고 해가지고서 그거 잠깐 볼일 보고 갖다 드리는다고 갔는데 그때 이제 그 전화를 받고 계시는 거 보고서 밖에 쳐다보고 있다 이제 범인 가는 거를 내가.
유난히 개가 사납게 짖던 그날, 후배가 사준 김밥과 빵을 들고 집에 왔을 땐 이미 어머니가 천삼백만 원이 든 통장을 우편함에 넣어두고 누군가와 계속 통화 중이었다. 그때 우연히 창밖을 내다본 영민 씨는 웬 낯선 남자를 발견하는데,
그 남자가 우편함에서 뭘 이렇게 꺼내가는 거예요, 그 사람이. 뭐 우체국에서 전화가 이래 이래 왔는데 통장을 세 개에 따라니까 그걸 까만 비닐봉지에 넣어서 우편함에 넣어놓으라고 그랬다. 그래서 갖다 넣었다. 그 뒤로 그냥 바로 쫓아간 거죠, 제가.
그거 잊어먹었으면 지금 병원에 가 들어앉았어야지 뭐.
오셨어요?
예.
아니 저번에 그 보이스피싱 그거 하셨다고 그러더니 숨 많이 끊으셨지?
예.
아이고 마음고생하셨어. 제일 효도한 거예요. 돈을 떠나서.
아, 그렇게?
그렇게 하고 나면 마음고생이 돼서 얼마나 속을 끓여.
그걸 잡았으니까 그 사람을 안 잡았으면 지금 뭐
예.
우리 엄마.
나는 뭐 마음의 병이 생겼지.
그래요, 맞아.
돈이 많은 게 아니라서.
어, 사람이 기분이 그렇잖아.
맞아.
그럼.
충북 보은의 한 시골 마을. 이곳에 남들보다 더 뜨거운 여름을 보내고 있는 일복 터진 동갑내기 부부가 있다.
꼭 마누라를 데리고 다녀야 돼?
뭐라는 게 그래. 네가 그래.
어.
좀 해야지 그래.
아, 참, 좀 마누라는 그래 오전에 저 아침에 바짝 해서 좀 쉬게끔 해줘야지 말이야.
뭘 했는데 아침에?
아침에 <laughs> 소 맞췄어.
부부가 함께 남편의 고향으로 귀농한 지 십육 년.
또 덤벼.
일찌감치 귀농의 꿈을 이룬 준덕 씨는 언제나 유쾌하다.
이거 이거. 일단 닭부터 좀 잡아야 되겠다.
토종닭들은 준덕 씨 고집으로 키우기 시작했는데 덕분에 올 때마다 진땀 흘리는 추격전이 펼쳐진다.
여기 어디 있을 거야? 잘 찾아봐.
아니, 닭들이 이렇게 좀 자주 가출해요?
아니 요즘에 세례 서열 싸움으로 하느라고 도망가고. 아, 저기 있다. 찾았다. 찾았어, 찾았어.
드디어 오늘의 도망자 발견.
내려와, 이 새끼야. 너 잡아. 뭐가 잡아 그냥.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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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씨 올라갔어.
뭐?
올라갔어.
아, 씨, 그걸 못 잡아.
아니 내 손에 안 닿았어.
아, 아, 따가.
안 닿았어. 여기 있어, 여기.
아, 새끼야.
엄마야!
아, 나 화난다, 이 아줌마. 나와. 아유, 진짜.
무서워, 무서워.
네가 더 무섭다.
<laughs> 아, 내가 왜 무섭나?
결국 준덕 씨가 나서서 포획 성공. 이참에 서열에서 밀린 닭들은 따로 분리할 예정이다.
아, 닭을 뭐 팔거나 하려고 키우는 건 아닌데, 알. 알을 얘들이 방목을 하니까, 이거 봐, 이거 봐. 이렇게 알을 나눈다고. 어?
이게 바로 부부의 보물찾기, 귀농 생활의 즐거움이 아닐까?
요건 청란. 그러니까 이 닭을 잡아먹으려고 하는 목적으로 키우는 게 아니라 이, 이런 걸 좋아해요. 이렇게 닭 계란 나서 <laughs> 달걀 나서 집에서 계란으로 후라이나 이런 거 해먹는 거를
흰닭 이거 흰닭 찾아야 되는데 어디 갔나 없다?
그 재미로 이게 다 키우는 것 같아요, 애기 아빠는.
흰닭 내가 어제 하나 더 잘라야 되겠는데.
어디?
저 호두나무에
부부는 이곳에서 보은의 명물 대추 농사를 짓고 있는데 한여름 무더위를 이겨내며 예쁘게 여물어가는 중이다.
그죠? 보이죠? 네, 이런 거 보면, 이런 거 보면은 그냥 뿌듯한 거야. 크는 거로. 그냥 잘라내는 거는 속상해도 잘 크고 있잖아요, 대추가. 그죠?
귀농하기 전 도시에서 버스 운전을 했던 준덕 씨. 농사꾼이 되면서 여름이 가장 힘든 계절이 됐지만 이보다 행복할 때가 없다.
필요 없는 가지들을 잘라주는 거예요. 순치기 하는 거예요. 순. 순을 쳐야지 대추가 알이 굵어지니까.
전업주부였던 영미 씨도 어느새 남편 못지않게 힘 좀 쓰는 억척 일꾼.
싹 집어던지네. 자.
어, 당신이라고 생각하고 집어던졌지.
응?
당신이라고 생각하고.
참나 환장하네.
이준덕이야, 말 좀 잘 들어라. 이러면서 확 집어던진 거지?
대추 농사는 이 년 전 부부가 새로 시작한 도전. 그래서 올여름은 더 바쁘게 보낼 수밖에 없는데.
그만 좀 하자고. 일 좀 좀 그만 좀 줄이자고.
뭘 했어? 올해 뭐 올해 안 들리는데 뭘 놀리자고 그래?
뭘 그래, 당신 작년 재작년 계속 늘렸잖아.
뭘 아유 이제 저 있는 것만 하면 되지.
어? 있는 것만도 힘들어 버거워 죽어서 지금.
그러니까 그거 있는 것만 해.
어?
그럼 되지.
아니 저기 잠깐 마누라 좀 서서 가지 마죠.
왜?
마누라 좀 대화 좀 합시다. 마누라랑.
아, 때리겠네 아주.
요 막대기 들고 있지. 그래도 아저씨 옆에서 짓거려주는 마누라가 좋은 줄 알아.
아, 시끄러워. 이제 됐어. 알았으니까. 시끄럽게 자꾸 진짜.
시끄러워 이제 안 시끄. 조용히 혼자 일해봐라. 이씨. 퍽이나 재밌겠다. 이씨.
영미 씨 잔소리가 길어질 것 같으면 어김없이 줄행랑. 누구 때문에 이 고생인데 참 얄미운 남편이다.
엄마 또 뭐하러 오셔? 저 엄마 오는데?
어디?
저기 봐봐. 엄마 내 발로도 왜 올라오잖아 또.
깊게 밭에 오시는구만 또.
멀리서도 시어머니 오토바이를 한눈에 알아보는 영미 씨.
아유. 아이, 너 오지 말고 거기 풀 뽑을 때 거기 쉬시라니까 왜 올라오셔 그래?
가만히 있어도 숨이 턱턱 막히는 칠월의 무더위.
그래서 오늘은 집에 계시라 신신당부를 한 것인데 기어이 밭에 나오셨다. 시어머니 일 고집만큼은 며느리도 어쩌지 못한다.
어머니! 뭐하러 왔어? 나 씨, 그만 쉬시라니까! 어제 비 와서 습이 많아가서 엄청 덥고 봐.
더워 더워 더워. 응. 글쎄.
아니, 잘 살았잖아.
알았어. 아이 죽은 거 몇 덕이 있고.
얼마 되지도 않고만 그래.
놔둬.
아유, 우리 어머니 누가 말려, 윤 여사님은. 에?
거기 놔둬. 내가 심을게. 넌 니,
아유, 이렇게 다리 빠지는데 어떻게 해. 내가 어머니 혼자 해.
니 볼일 보러 가. 니 볼일 봐 가서.
얼마 되지도 않는 걸 그냥 냅두지 뭐 한다고 심어 그래.
밑에 밭으로 가. 밑에 밭에.
에?
밑에 밭에 몇 가.
그런데 어제 내린 폭우로 질퍽해진 땅, 한 걸음 떼기도 쉽지 않다.
어이구야야.
에휴, 못 살아. 우리 어머니 때문에 못 살아, 며느리. 몇 개? 세 개?
새끼.
응.
죽은 모종 몇 개를 다시 심겠다고 이 더운 날 굳이 밭에 나오시다니.
그냥 붙여.
기센 며느리 못지않은 고집센 시어머니다.
어디로 가야 돼, 또? 넘어가, 그럼. 절로 넘어가. 한 칸 더 넘어가, 한 칸 더 넘어가.
넘어가도 그래요.
한 칸 더 넘어가. 어.
엉거주춤 영 맥을 못 추는 시어머니. 결국 웃음이 터지고 마는데.
아, 이러면서, 이러면서 뭐를 깨는, 깨빡을 한다고 그래. <laughs> 자, 하나, 둘.
이러니 영미 씨 잔소리가 더할 수밖에.
이거 요, 요, 야, 여기랑 여기까지만이야.
아이 한 포기.
여기랑 여기까지만 해. 더 하지 말고.
못하게 하잖아요. 얼른 가라고 지금 못하게.
잔소리하지, 며느리가 맨날.
그래, 그만 심어야지 뭐 빠, 빠져서 못 심겠어.
그런데 나가는 길이 더 험난하다.
시어머니는 안 빠진다 그랬는데 며느리는 웃어, 웃어 죽겠다 웃고 있고. 그지? 못됐다, 그지, 며느리?
원래 못된 며느리 아니야.
<laughs> 내가?
원래 못, 못된 며느리지.
내가 왜? 엄마, 내가 왜?
시험에 빠지는데 웃으니까 그러지.
함께 있으면 저절로 웃게 되는 즐거운 고부사위. 호탕하고 털털한 성격의 둘째 며느리 영미 씨는 작년 분가하기 전까지 십오 년 동안 어머니를 모시고 살면서 딸보다 더 가까운 며느리가 됐다.
저희 내려오시기 전에 이제 아버님이 천구백구십구 년도에 돌아가셨거든. 그러고 나서 저희가 이천육 년에 들어왔으니까 그 한 칠 년을 혼자 편안하게 사셨잖아. 이제 그러고 사시다가 저희 네 식구랑 같이 살다 보니까는 뭐 아들, 손주들 며느리 좋기는 한데 며느리가 고분고분한 며느리 같았으면 아마 어머니가 조금 편하셨을 겨. 근데 며느리가 <laughs> 고분고분한 며느리가 아니라 괄괄한 며느리다 보니까는 이제 뭐 어머니는 성격이 다 받아주시는데 며느리는 또 이제 그렇지 않으니까는 그냥 며느리 맞춰서 사시는 것 같아. 그러니까 시어머니 시집살이 하는 게 아니라 어머니가 며느리 살이를 하신 거지, 지금까지. 그 마음은 항상 알고 있죠.
어머니, 며느리 살이 하시는 거예요?
예? <laughs> 며느리 살이 하는 거 아니에요. 나도 내 고집이 있어서 내 늙은이 고집이 시거든. 고집이 보통 신 게 아니네.
어머니 집 바로 옆에 자리한 작업장. 이곳에선 요즘 마늘 선별 작업이 한창이다. 수확 후 한 달 동안 건조시킨 마늘을 크기별로 선별해 한 망에 이십 킬로그램씩 포장하는 것인데 흙먼지 나는 기계 앞을 계속 지켜야 하기 때문에 힘들고 고된 작업이지만 일 년 동안 흘린 땀의 성과를 알 수 있는 중요한 과정이다.
농사는 잘 되는데요. 수확할 시즌에 비가 너무 많이 와서 좀 이렇게 물른 거, 말리는 과정에서 약간 물기가 있는 거 물러서 썩는 거 있잖아요. 그러니까 알이 없는 거. 그런 게 더러더러 조금 많이 나오는 것 같아요.
날씨 때문에 예년만큼 작황이 좋지 않지만 그것 또한 농사꾼의 숙명. 힘들게 키운 마늘이 세상에 나갈 준비를 하는 것만으로도 준덕 씨 마음은 벌써 흐뭇하다.
공장이죠, 공장. 예? 공장이지? 아.
그 마음을 누구보다 잘 아는 영미 씨. 칠월 폭염 속에 뜨거운 선풍기 바람 하나뿐이어도 지친 기색이 없다.
그럼 이것도 큰 거?
그런데 반가운 손님이 찾아왔다.
앉아. 기름 먹대.
새참을 가지고 온 고향 후배.
아이고, 아저씨! 아니, 일을, 일을 하라는 게 말라는 겨.
차고 먹고 해야 될 거 아니에요.
잠만 참 먹고 해야지 그래. 아유.
아니, 이게 참이요?
그럼. 우리 저 사왔잖아.
아유 빨리 저 할머니 어머니 오신다 또 빨리 어머니 오신다 이제.
보아하니 또 밭에 다녀오신 모양.
왜 오셔?
이거 먹을 거면 저 냉장고에 있어, 라면.
어머, 막걸리 한 잔해.
냉장고에. 라면.
어? 막걸리 한 잔해, 막걸리.
어머니는 마늘 작업이 궁금해 집에 가기 전 잠시 들른 것인데
어머니, 참 그날 있잖아.
예.
어머니 보이스피싱에 김밥 사다 준 그 이 아저씨 때문에 그 잡은겨. 이, 이 아저씨가 사다 준겨. 참.
고마워요.
그 김. <laughs> 아, 아니 진짜.
<laughs> 김밥하고 빵 안 가지고 왔으면 안 와, 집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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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경목이 아빠가 사다 엄마 갖다 주라 그래서 그런겨, 참.
음, 감사해요.
예.
<laughs>
아니 저기 이제 엄마 이제 계시니까 김밥하고 빵을 사주면서 이제 어머니 갖다 드리라고 해가지고서 그거 잠깐 볼일 보고 갖다 드리는다고 갔는데 그때 이제 그 전화를 받고 계시는 거 보고서 밖에 쳐다보고 있다 이제 범인 가는 거를 내가.
유난히 개가 사납게 짖던 그날 후배가 사준 김밥과 빵을 들고 집에 왔을 땐 이미 어머니가 천삼백만 원이 든 통장을 우편함에 넣어두고 누군가와 계속 통화 중이었다. 그때 우연히 창밖을 내다본 영미 씨는 웬 낯선 남자를 발견하는데,
그 남자가 우편함에서 뭘 이렇게 꺼내가는 거예요, 그 사람이. 뭐 우체국에서 전화가 이래 이래 왔는데 통장을 세 개에 따라니까 그걸 까만 비닐봉지에 넣어서 우편함에 넣어놓으라고 그랬다. 그래서 갖다 넣었다. 그 뒤로 그냥 바로 쫓아간 거죠, 제가.
그거 잊어먹었으면 지금 병원에 가 들어앉았어야지 뭐.
잡은 며느리도 고마운데 김밥, 김밥하고 빵 사준 이 아저씨가 공인이야, 공인.
십만 오천 원 밥을 사줘야지 그래?
알고 보면 여러 사람들의 도움으로 어머니의 통장도 건강도 지킬 수 있었다.
며느리 힘센 며느리 있잖아. 어, 쓰러져. 뭐 엎고지 뭐.
그쵸, 다행이다고 생각하면서도 뭐 하여튼 뭐 영미는 용감하다.
용감하다?
<laughs>
무식한 거지? 내 무식한 거지? 그지?
그때만 생각하면 지금도 가슴을 쓸어내린다. 오전 작업이 끝나고 어느새 점심시간.
어머! 밥 먹으러 가!
집에서 차려 먹어, 대강.
아이, 가.
돈 들어가니까 그러지.
아이, 가, 날 더운데. 맛있는 거 사줄게, 엄마. 가. 애비, 애비 바깥에 기다려. 얼른 오셔.
그냥 막 또 가야지.
응. 아, 이랬다가 다, 다 먹고 살자고 지금 일하는 건데.
마늘 작업을 하느라 온종일 땀 흘리고 녹초가 되는 요즘엔 집에서 먹는 날보다 밖에서 사 먹는 날이 더 많다. 하지만 이럴 때마다 마음이 편치 않은 한 사람.
돈 들여가면 집에서 그냥 그냥 저냥 차려 먹지 마로 또 사 먹으러 가.
내가 얘기했잖아, 엄마. 다 먹고 살자고 일하는 거라. 먹으려고 일하는 거지.
돈이 돈이 너무 많이 들어가니까 그래.
에이.
그래서
엄니가 사, 그럼. 돈 아까우면. 돈 많은데.
엄마가 사주려고 해야지.
뭐 갖고 가는데? 카드?
아이 카드도 돈도 가지고.
아, 현찰이 얼마 있는데?
현찰 저거 육만 원인데 그거 가져 안 되면 카드 없어. 저만 먹어.
어머니 걱정을 모르는 건 아니지만 마늘 작업 때문에 잠까지 줄여가며 일하는 요즘엔 영미 씨도 어쩔 수 없다.
새벽 다섯 시 반에 나와서 한 열두 시까지 일하다가 또 들어가서 밥상을 차리려고 하니까 그게 안 되잖아요. 여자는 집안에서 살림만 하면 가능한데 둘이 같이 나가서 일을 하다 보니까 이제 그게 힘든 거죠.
시 반에는 한 시간 같이 그러니까 밑, 밑 안에 가서 계셔.
응, 어이, 들어가시.
온종일 바쁘게 움직인 영미 씨도 이제서야 숨을 돌린다.
봐봐, 발가락.
자랑이다. 아유, 참. 네가 사줘.
요즘 영미 씨 양말은 나만 하는 게 없다.
사주지 뭐 얼마나 일을 하고 댕기서.
봐, 양말 좀 사줘. 이게 봐, 이거, 이거, 이거 봐.
사줄게 얼마나 돌아댕기서 새 양말이 저래 떨어져 그래. 발톱 안 깎아서 그래요.
아니, 왜, 왜? 발톱을 안 깎아서 그랬다고?
어.
맞아.
아니야. 아니라고.
엄마 말이 맞아.
와, 가재를 불편하고도 어머니 또 아들 편드네, 그새.
아이고.
<laughs>
어, 오셨어요?
예.
<laughs> 아니 저번에 그 보이스피싱 그거 하셨다 그러더니 숨 많이 끓으셨지?
예. <laughs>
아이고 마음고생하셨어. 제일 효도한 거예요. 돈을 떠나서
아, 그럴게?
아이,
그렇게 하고 나면 마음고생이 돼서 얼마나 속을 끓여.
그걸 잡았으니까 그 사람을
응.
예.
안 잡았으면 지금 뭐 나는 뭐 마음의 병이 생겼지.
마음껏 마음고생 겁나지, 우리 엄마.
그래요, 맞아.
돈이 많은 게 아니라 사람.
응, 맞아.
어, 사람이 기분이 그렇잖아.
그럼.
우리가 현실적으로 그런 게 있다는 걸 상상도 못 했는데 이제 이런 일이 있고 나니까 그냥 한번 그냥 대충 넘어갈 것도 더 확인하게 되고 뭐 전화라도 이상한 전화 오면 더 확인하게 되고 그러더라고요.
보이스피싱 사건을 계기로 동네 유명 인사가 된 가족. 사건이 일어난 지 넉 달이 지났지만 지금도 어딜 가나 영미 씨 얘기뿐이다. 다음 날 아침, 어머니 집에서 약 삼 분 거리에 위치한 부부의 집. 부지런하기로 소문난 일꾼 부부답게 농번기엔 해 뜨는 시간이 곧 일과 시간이다.
까지 바빠가지고 못 먹고 거.
밭농사는 물론 관리하는 논만 마흔다섯 군데. 부부에겐 요즘 하루 스물네 시간이 모자라다.
일하는 사람 태우러 가고 막 이래야 돼서 논에 저렇게 물고 보러 가고 그럴 때는 새벽 다섯 시에 일어나서 나가요.
여기에 아내가 서둘러 집을 나서는 이유는 또 있다. 어머니 집 바로 옆에 있는 거대한 축사. 이곳에 번식우 육십여 마리를 키우고 있기 때문인데 소를 키우는 건 역시 남편이 귀농하면서 키워온 꿈이다. 하지만 바쁘다는 핑계로 소를 챙기는 건 주로 영미 씨의 일과. 이젠 소 울음소리만 들어도 배가 고픈지 어디가 아픈지 구분할 수 있고 이십오 킬로그램 사료포대 정도는 혼자서도 거뜬하다.
오랜 세월 몸으로 터득한 노하우다.
힘이, 힘이 너무 좋으신 거 아니에요?
저요? 농사꾼이잖아요. <laughs> 아, 예, 예, 뭐 여기 이게 살림만 하면은 아마 못했겠죠? 그러니까 농사일을 같이 하다 보니까 그래도 요령이 생긴 거죠. 힘쓰는 것도 그냥 무식하게 익히는 아니라 그래도 할 때 그냥 들으면 힘드니까는 약간 뭐 기울여서 반동을 준다든가.
딱 한 달만 있다 돌아가자는 남편의 꼬임에 속아 귀농하게 된 영미 씨. 남편의 꿈을 위해 버티다 보니 어느새 땀 흘려 일하는 즐거움을 알아버렸다.
어차피 내가 해야 될 일이야. 누가 해주지 않는 일이다 생각을 하고서 편안하게 생각하니까 그냥 뭐 할 때 지금 이렇게 지금 육수 잘 자르러 땀은 나는데 그래도 해놓고 나서 다 죽은 일과 끝나고 나면 아, 다 끝냈구나 그 편안한 그게 있어요.
가족을 위해 누구보다 열심히 살아온 억척 일꾼. 혼자 보이스피싱 범인을 쫓아가 잡은 것도 가족을 지키겠다는 일념 하나로 가능한 일이었다.